감자 당근부터?
양파. 이런 국물이 없었잖아.
음,
근데 이제 야채에서 이 물이 나오는 거야.
음,
옛날에 거는 뜨거운 물에 넣으면은 뭉쳐가지고 안 좋았어.
음,
지금 딱 맞는 것 같아, 농도가.
음,
오늘은 카레 해서 먹으려고 카레 준비했어. 돼지고기 반근, 당근 하나, 감자 4개 정도, 양파 2개만 넣어도 될 것 같아.
음, 음,
버섯 중에 <laughs> 양송이 버섯이 제일 맛있더라고. 한 5개 정도, 6개나 넣어도 될 것 같아.
음.
후라이팬에 볶아가지고 넣으면 안 달라붙어. 야채는 안 달라붙는데 꼭 고기 볶을 때 달라붙어. 달궈졌지? 식용유를 좀 넉넉히 부어주고, 1차 고기 볶았으니까 딱딱한 거부터 당근도 같이 넣고, 양파, 고기 맨 먼저 볶고 딱딱한 거부터 먼저 넣으면 돼.
감자 당근부터? 음.
감자, 양파, 당근.
그럼 버섯은 나중에?
버섯은 나중에. 양송이 버섯도 마저 넣고 살짝 볶아주면, 여기 있다가 이제 보면 뽀얀 국물이 우러나온다. 그러면 아, 어느 정도 볶아졌다는 거 느낌이 와. 이봐, 국물이 뽀얗게 나오지? 이봐, 그치? 그럼 이게 볶아졌다는 거야.
아, 국물이 이렇게 뽀얗게 나오면?
아까는 볶을 땐 이런 국물이 없었잖아.
음,
근데 이제 야채에서 이 물이 나오는 거야.
음, 음,
익으면서. 다 이렇게 되면 볶아졌다는 거야.
음,
카레 먹을 때 좀 구수하다고 그럴까? 아니면 뭐 깊은 맛, 깊은 맛이 나지?
음, 음,
얘 볶을 때 잘 볶아서 국물을 충분히 이렇게 맛있는 국물을 충분히 빼서 그 물에서 이따가 이제 카레가루를 넣으면 깊은 맛이 나.
음, 음, 음.
네, 봐봐.
물,
아까하고 틀리지? 양파가 색깔이 봐봐.
음, 음,
이건 이제 다 익었다는 거야. 근데 감자는 안 익었으니까
음,
고기에서도 또 이제 물을 좀 끓여서 국물이 조금 국물 노로 나오게 이렇게 해가지고 감자가 익을 때까지 이렇게 야채가 전거질 정도만, 이 정도만 붓고 야채 익을 동안 이제 끓여야 돼.
음, 음, 음,
야채가 한 10분이면 익을 것 같아. 감자가 익으면 다 된 거야.
음,
이제 카레 가루를 물에다 살짝 타서 카레 4인분짜리 2개 샀어.
음. 100g? 100g.
100g짜리 2개. 요새 건 이게 잘 나와서 여기 뜨거운 물에 그냥 넣어도 된다 하는데 나는 여기다 이렇게 풀어서 넣는 게 좋더라고. 뭉치지 않는 것 같고. 옛날에 거는 뜨거운 물에 넣으면은 뭉쳐가지고 안 좋았어. 근데 요새는 뜨거운 물에도 넣어도 안 뭉치게 나왔다는데 그 옛날부터 했던 습관이 그래서 그런지 어쩐지 이렇게 물에다 불려가지고 여기다 넣어야지 좋은 것 같아.
음, 음,
이제 카레가루 넣을게. 이렇게 봐서 된 것 같으면 물을 좀 추가해도 돼. 지금 딱 맞는 것 같아, 농도가.
음.
좀 졸아야 맛있는데. 나는 조금 졸아야 맛있더라고. 어때? 싱거?
간은 됐어.
간은 됐어? 그럼 됐어. 야채가 조금 풀어져가지고 푹 익어서 감자 같은 게 조금 풀어지는 게 맛있는 것 같아. 양파도 조금 흐물흐물하게 많이 익었을 때 맛있어, 카레는.
음,
응. 카레는 밥이 많이 들어가면 맛이 없어.
음, 음.
이렇게 카레가 밥보다 많아야 돼, 맛있어. 이렇게 해서.